아버지와 같이 남산 둘레길을 산책하였습니다. 날씨도 좋고 꽃들도 만발해서 너무 좋은 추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탁 트인 남산이 답답함을 날리기엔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같이 가볼까요?
<laughs>
<laughs> 한마디 하세요.
아이, 오늘 즐겁습니다.
<laughs>
<laughs>
나도 마스크 벗을까? 오늘 일요일 아버지하고 같이 남산 둘레길 걷고 있습니다. <laughs>
개나리, 벚꽃 오늘 활짝 폈고 날씨도 좋고 사람도 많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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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도 많습니다.
예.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총 1시간?
한 시간 안 걸려. 한 50분.
1시간 안 걸려? 50분?
50분. 그 왕복은 그럼 100분이니까 1시간 40분.
왕복하면 1시간 40분? 그러면 아까 차 댄 데에서 우리가 도착하는 시간이 어떻게 돼요, 그러면?
그럼 아까 몇 시야?
11시 한 20분?
11시 20분?
뭐 그 정도 되지 않았나?
12시, 1시 20분, 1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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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10분이나 1시에서 조금 더 불러 거기 도착, 2시간 잡고.
1시 20분. 날씨 너무 좋다.
이렇게 되면 좋지. 여기 광선이 제대로 오고.
벚꽃도 엄청 많이 피고 좋네. 외국인도 있네.
지금은 뛰는 사람이 별로 없다. 마라토너들이 많이 뛰는데 오늘은 좋아, 여기.
뛰기 좋을 것 같아. 예.
딱 좋아. 왕복 몇 번 왔다 갔다 하면, 왕복 왔다 갔다 하면 3.4, 6.8km, 7km 잡고, 7km 잡고, 27, 3, 21, 세 번만 왔다 갔다 하면 하프 뛰는 거야.
예. 예. <laughs> 아빠 여기 맨날 걷는 거예요, 그러면?
그래, 여기 걷지. 나는 걷던 거를 참 이제 이렇게 살짝, 살짝 이제 빨리 뛰면 여기가 아프니까 살짝.
살짝. 응. 고관절은 괜찮아, 좀?
그냥 100%는 안 돼.
응.
그렇죠.
아무래도 핀 박았으니까.
어?
핀 박아갖고.
아니, 그리고 이제 100%는 서울대학병원 의사도 그렇고, 유정 사람 의사도, 교수도 그렇고, 내가 봐도 100%는 있을 수가 없어.
응. 응.
그러니까 많이 좋아졌다, 이제.
그 상태에서 그냥 뭐 재활해야지. 계속.
그렇지.
아무튼 여기 뭐 좋네요. <laughs> 이거는 여기까지만 찍겠습니다. 네.